이번에는 이찬원 씨 아시죠?
네. 네. 트로트 가수.
네, 이찬원 씨의 뭐 향후 어떻게 될 것인지.
향후?
1996년
오, 젊네.
11월 1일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확실하진 않는데 생각보다 젊더라고요. 저도 이제 오늘 처음 봐갖고.
젊은데요? 젊은데요?
네.
어, 결혼?
결혼 언제 할 것 같아요, 이분? 네.
아, 이 사람은 연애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.
연애요?
일은 잘 풀려도 연애는 잘 풀리지 않는다. 왜냐면은 좀, 짝사랑 아닌 짝사랑을 하거나 아니면 임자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거나, 그러니까는 상대방이 양다리를 거치지, 이찬원한테.
에?
그런 거를 좀 겪을 수거든요, 이 사람은.
어, 어.
그러니까 연애만 좀 잘 되면 참 좋겠지만 일적으로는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. 인정도 받고 노력해서 사람 관계도 잘 유지할 것 같은데 안 되는 게 있다면 연애가 좀 힘들지 않을까. 근데 결혼은 하겠죠. 결혼을 하는데 연애의 그 과정이 좀 힘들겠다. 눈물을 흘리겠다. 그렇게 나오네.
아, 그래요?
네. 연애만 좀 재물은 괜찮아요.
뭐 돈복이라든지 이런 거는요?
재물복도 괜찮아요. 유지하려고 하고, 그리고 그 무언가를 사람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쉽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에요. 성실하죠.
어,
네, 성실한데 여자가 제일 문제네. <laughs> 안 되는 게 있다면 여자가 좀 힘들겠는데?
여자, 여자 빼고 다른 건 다 괜찮다?
괜찮다.
음.
괜찮다. 이성으로 인해서 좀 속앓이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. 사주예요.